자, 이런 질문부터 해볼게. 결혼한 커플들 도대체 왜 그렇게 빨리 이혼할까? 요즘은 말이야. 결혼하고 일에서 오 년 사이에 이혼하는 비율이 가장 높아. 통계청 자료 보면 전체 이혼 부부 중 약 삼십오 퍼센트가 결혼 오 년 안에 갈라서 다섯 쌍 중 한 쌍 이상이 신혼 끝나기도 전에 끝장 보는 거지. 그럼 왜? 결혼 전엔 그렇게 사랑한다고 난리였는데 왜 그렇게 빨리 등을 돌릴까? 이유는 딱 하나야. 사랑은 결혼을 버텨내기엔 너무 약한 감정이기 때문이야. 자세히 설명해 줄게. 일. 현실을 몰랐기 때문이야. 연애할 땐 다 가짜야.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서로 배려하고 참아주고 계산하고. 근데 결혼은 달라. 이십사 시간 붙어 살아야 돼. 잠버릇, 식습관, 지출습관, 청소습관, 가족 간섭 모든 게 드러나. 그리고 그 순간 내가 알던 그 사람이 아니네 하는 생각이 들지. 결혼 전에 왜 이걸 몰랐지? 이게 모든 파국의 시작이야. 이. 대화가 안 통해. 이혼하는 부부들 대부분이 이 얘기해. 우리 대화가 안 통해요. 근데 그게 말이 안 통해서가 아니야. 서로가 자기 말만 하려고 해서 그래. 자기 입장만 강하게 주장하고 상대방 말은 들으려고 하지 않아. 결국 작은 다툼이 반복되고 감정의 골이 깊어지고 나중엔 같이 있는 게 스트레스가 돼. 그리고 그렇게 살다 보면 말하는 게 무서워지는 순간이 와. 그럼 그때부턴 대화가 아니라 침묵의 결혼 생활이 되는 거지. 삼. 경제적인 갈등. 사랑만 있으면 되라고 생각하는 사람 꼭 들어. 현실은 돈이야. 결혼하면 연애 때랑은 다르게 집세, 대출, 생활비, 육아비, 시댁 처가 용돈까지 다 나가. 그런데 소득 차이가 나거나 한쪽이 돈 쓰는 방식이 너무 다르면 매일 싸움 나. 특히 요즘은 맞벌이 필수 시대잖아. 근데 맞벌이에도 육아나 가사는 여전히 한쪽만 떠안는 경우 많지. 그 불균형이 쌓이면 결국 폭발해. 사랑보다 무서운 게 돈 문제야. 사. 성격 차이. 사실은 스트레스 해소 방식 차이. 흔히 이혼 사유 일 위가 성격 차이라고 하지. 근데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야. 각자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는지가 다르기 때문이야. 예를 들어, 남편은 스트레스 받으면 혼자 있고 싶어 해. 근데 아내는 스트레스 받으면 대화를 하자고 해. 이럴 때 서로 이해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 왜 내 마음은 안 알아줘? 왜 자꾸 건드려? 이런 감정이 폭탄처럼 터져버리는 거야. 결국 성격 차이가 아니라 회복하는 방식이 다르단 걸 이해 못해서 멀어지는 거지. 오. 가족 간섭, 특히 시댁 대 며느리. 이건 대한민국만의 특수 상황이야.
결혼은 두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두 집안이 붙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 갈등이 폭발하는 경우가 엄청 많아. 특히 명절 갈등, 시어머니의 간섭, 육아 방식 충돌은 결혼 초기에 가장 큰 스트레스로 작용해. 남편이 중간에서 역할을 잘 못하면 아내는 나 혼자 싸우는 기분에 서운함이 쌓이지. 그리고 그게 결국 이혼으로 이어지는 거야. 육. 나는 안 변했는데 쟤가 변했어라는 착각. 사람은 변해. 그건 당연해. 결혼하고 나면 환경이 달라지고 책임이 생기고 현실이 들어오잖아. 근데 문제는 상대방이 변하는 건 용납 못하면서 자기는 그대로라고 착각하는 거야. 결혼 전엔 안 그랬잖아. 이 말 정말 많이 나오는 말이지. 그럼 묻고 싶어. 넌 그대로야? 너도 변했어. 결혼은 둘 다 변해가는 걸 인정하고 맞춰가는 과정이야. 근데 그걸 못 받아들이면 갈등은 커져만 가. 칠. 사랑이 식은 게 아니라 정서적 연결이 끊어진 거야. 사람들은 종종 이런 착각을 해. 사랑이 식었나 봐. 아니야. 사랑은 식은 게 아니야. 서로 정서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잃어버린 거야. 사소한 스킨십, 눈 맞춤, 고마운 표현, 배려. 이런 것들이 줄어들면서 마음이 멀어지는 거지. 같이 있는데도 외로운 느낌. 이 감정이 들기 시작하면 이미 둘은 멀어지고 있는 거야. 마무리. 결국 한국인들이 오 년 안에 이혼하는 이유는 하나로 요약할 수 있어. 결혼에 대해 너무 쉽게 생각했기 때문이야. 사랑만 있으면 다 될 줄 알았고, 결혼하면 자동으로 행복할 줄 알았고, 서로 맞춰지리라 기대했지만 현실은 냉정했지. 결혼은 같이 사는 계약이자 함께 성장하는 여정이야. 그걸 모르면 사랑도 지치고 마음도 다치고 결국 이혼이라는 결말을 맞게 돼. 지금 결혼을 고민하고 있다면 사랑이 아니라 현실을 기준으로 판단해. 이게 바로 결혼 오 년 안에 이혼하지 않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야.